한솔군.
어우 큰일 나네. 어 큰일 나네. 보시다가 놀라셨겠네.
왜 중요성?
하지마 그런 거.
위에서 보면 잘생김.
승관 씨 다 적으셨어요? 안 저만 남습니다.
점점 내려가면
어이쿠 여기까지.
아 그것도 재밌었다. 안대 끼고 좀비 놀이 한 거.
어 괜찮다.
그때 동진이 다쳤잖아요. 멍 들어가지고.
내가 세게. 아 좀비 놀이 한 거.
아 너 하지 마 진짜.
안녕하세요. 진짜 울었어.
야 진짜 무서워.
진짜 세게 울었어.
나 진짜 세.
아 매력 터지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윙크라고 하자. 윙크 뱉을 듯이
아 나 좀비 놀이 좀.
하루 종일 적는데?
내가 먼저 할게요.
아 저.
아 근데 오늘 좀
하루 종일 적는데? 오 초의 시간을 줄게.
형 윙크는 두 눈으로 해야 돼요.
사, 삼, 이, 일.
와. 그냥 뭐야?
아 재미없어 퀴즈 게임.
하.
자, 다 적었나요?
퀴즈 게임만 하면 뭐해?
아 술래잡기 하자. 무서운 이야기.
과자 파티하면서 진수하자.
오사카 또 해줄게.
맞아, 과자 먹읍시다.
네 여러분, 아 이렇게
과자. 과자 파티하면서 무서운 얘기.
어, 다 적었.
저 진짜 제 돈으로 샀어요.
아, 승관군.
대표님 따로 붙여
아, 뭐라고?
나 진짜 거짓. 제가 나가는데 제가 나가는데 대표님이 뒤따라 나오시는 거예요. 아 네.
승관군, 본인 돈으로 사셨나요?
네 진짜 제가 아.
영수증 갖고 오세요.
네 영수 청구했습니다. 그래서
야, 좀 더 사와.
아 작잖아.
더 사올까요?
우리 만 원어치 얻었어요.
또?
만 원씩 살 수 있어요.
어, 제, 제 과,
너 이거
승관군, 얼마치 사셨나요?
네. 저 팔천이백 원.
이게 팔천 원이야?
팔천이백 원.
네.
아, 과자도 못.
천팔백 원어치 더 사오세요.
어이? 아니죠, 이건 따로죠.
승관군,
주셔야죠.
이건 제 돈으로 샀습니다. 저는 이거 세븐틴을
승관 씨 그러면
천팔백 원어치 더 사오십시오.
세븐틴을 위해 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승관 씨 이거는 승관 씨가 사는 응?
그러니까 천팔백 원어치 더 사오세요.
난 내, 내, 내 방을 왜 그거.
저도 좀 샀으니까 이번에 음료수 좀 사올까요?
음료수 좀 마셔. 과자 하나 마셔.
저기 근데 술 앞에 네.
그리고 영수증 가지고 오세요.
아, 천, 천팔백 원어치 금고 영수증 끌게 나는 다른 거야.
아, 이지훈 통.
지훈이 형.
부산 통. 아, 부산 통.
아씨.
여러분,
네.
네.
과연 승관이는 천팔백 원어치 과자를 무엇을 사올까요? 여러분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말해요 진짜.
맞추면 상품 있나요?
많이 사올 거예요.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떻게 천팔백 원으로 가능하지 할 정도의 양을 사올 거예요.
코카콜라.
다녀오겠습니다.
넉살 좋은 승관이.
We are the champion.
내일.
그가 돌아오셨습니다.
승관군, 과자를 앞에 나와주시고요.
네?
그 누구도 과자를 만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정말 지금 여기 여기서 또 저희가 산 거 좀 가지고 지금 또 게임 하시는 거 아니죠?
에이. 에이 설마.
승관군, 사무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와, 천팔백 원치야 이게?
도총부가 쌌다. 와, 이게 천팔백 원이야?
아,
계란 과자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과자 왜 이리 없어?
아, 세븐틴
야, 그러면 과자 없으면 너가 사.
지금 또 지금 불평 불평 나요.
야, 이걸로 만족해.
야, 여기서
불평까지 야, 불만 있는 사람들 사오세요.
저 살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 정도 이만 원.
왜요?
진짜
아, 저 오늘 아, 오늘 저녁을 저녁을 많이 먹어서. 네.
여러분, 닭싸움에서 이겼던 팀 손 들어주세요.
아, 갑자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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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닐 거야. 분명히 아닐 거야.
아, 아,
자, 그 중에 대표를 한 명 정합니다.
나지.
네.
정했어요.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 대표.
눈 앞에 무엇이 보이시나요?
눈앞에 카메라가 보입니다.
카메라 말고 뭐가 보이시나요?
허니 꽈배기 어디 갔냐고.
과자가 보이죠.
허니 꽈배기.
과자 말고 또 뭐가 보이시나요?
음료수가 보입니다.
자, 이 모든 것 중에 단 한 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요?
네.
국가.
꿀꽈배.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밀키스, 밀스 선택하셨습니다.
과자를 선택하면 과자 다 갖는 거 아니야?
자,
밀스 우유 우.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지금부터 여러분 카메라 앞에 동그랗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쌀키스.
사이키스. 앉아 앉아. 가만.
야!
원우 씨예요.
과자를 들고 다닐게. 나랑 나눠 먹을 수 있는 영광을 지도 못하겠다.
넓고 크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넓고 크게.
앞으로 퍼주세요.
얘들아, 넓고 크게.
근데 우리 중요한 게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
중요한 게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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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벌려야 돼.
뒤로 뒤로 가면서 퍼져주세요.
벌려야 될 것 같아. 선생님, 이거 지금 먹어도 돼요?
주세요. 명령아 더 뒤로 나가.
안 됩니다.
저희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나 과자 많이 산 줄 알았는데 아까.
얘들아, 더 크게 돼.
뒤로 조금만 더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야, 누가 이거 몇 개 숨겼어. 포카칩이 없어졌거든.
어?
아, 아, 나 들켰네.
아, 전원우. 아, 아 진짜.
아이, 들켰네.
와, 진짜 못된 손, 못된 손.
사카칩.
야, 과자에 대한 욕망은 이루어졌어.
이거 지금 먹으면 돼요?
다른 거 가져와 빨리.
내놔요.
몇 개 없어진 것 같아.
아까 그 초코.
자, 여러분은
와. 맞지?
내가 지훈이 형 생각나서 초코 초코 초.
이제 타짜가 되어 게임을 시작하실 겁니다. 이름하여 과짜.
과자.
과짜.
어, 센스.
이거 진짜 순발력 있게 진짜 선생님이 짜신 거 아니야 방금? 우리 이거 진짜 순 리얼인데.
자,
순 리얼이다 진짜. 과자. 과자 이거 어떻게 짰어?
과자.
자, 승관아.
네.
과자 어떻게 하면 돼?
하나, 둘, 셋.
과자.
일.
그 게임이라고 말씀 안, 안 하셨습니다.
나.
네.
안녕하세요.
탈락 탈락 탈락.
아, 아니 땀이 좀.
누가 누가 빠른가? 하나, 둘, 셋.
어, 누가 빨리.
권순영, 권순영 당첨. 나머지 분들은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와, 아, 아, 이거 양파 과자 해버렸네 그냥.
권순영 당첨.
이거 이거 뭐?
아니, 순영이 형 양파 과자를 말했어요.
아, 저는
영수
너 다시 안 돼.
아, 과자 좀 더 사오면 안 돼요 그럼?
너 참가해야 돼 나와.
준영이가 과자 먹어 헝헝헝. 승철이 형 음료수 먹어.
재미없으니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좀 더 크게 크게 앉자. 지금
승현군 내려놓으세요.
재미가 없었어.
자, 이제 진짜 시작합니다.
너무
누가 누가 빠른가? 하나, 준이군 아웃.
탈락.
누가 누가 빠른가? 하나, 둘, 셋.
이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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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찬.
오 이거 어떡해. 터질 것 같아.
찬군, 찬군, 찬군이 빨랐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야 이게 너무 가까운 사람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여기 정확히 앉아야죠.
뭐라 그러.
왜?
키스 내 거야.
아. 뭐 하는데? 승관 너 이거 노리고 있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세븐틴 여러분, 모든 과자 음료수를 뒤쪽에 보이는 검은 천 아래 일렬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아싸.
이번에 콘서트 준비하면서 코피를 흘렸던 멤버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멤버인가요?
아싸 좋아요.
승관군이 저 하루에
매우 코피를 많이 흘렸죠.
아 맞아, 코피 진짜 많이 흘렸어. 자다가 코피 흘렸어.
제가 원래 자 제가 원래 코 막 피곤해서 코피 난다고 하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드라마에서나 너무 신기했어요.
저 머리에서 피 흘렸는데.
막 코피가 어떻게 막 그렇게 날까 했는데
처음에 그 흘려있는 게 포도 포도주스인 줄 알았어.
주스인 줄 알았.
제가 숙소에서 마루에서 잠깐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솔이가 저를 깨우는 거예요.
근데 피 있는 거는 포도. 승관아 주스 왜 흘려?
순간 피를 제가 이렇게 바닥 이렇게 흘리고 있었는데 한솔이가 와인인 와인인 줄 포도주스인 줄 알았다고.
남자친구가 걱정된다. 둘이 화장실도 같이 가시잖아요.
근데 진짜 너 코피 진짜 많이 흘렸어.
응.